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고? 내 진짜 나이는 몇 살일까? 요즘 건강관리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특히 신체 나이가 화제인데요. 단순히 주민등록증에 있는 숫자가 아니라 내 몸이 실제로 몇 살인지 궁금한 적 없으신가요? 오늘은 집에서 간단하게 해볼 수 있는 신체적, 인지적 노화 셀프 테스트를 준비했어요. 거울 속 내 모습은 아직 젊은데 과연 내 진짜 신체 나이는 몇 살일지 지금부터 같이 확인해 볼까요? 먼저 신체 나이를 측정하는 방법이에요. 내 신체 나이를 가장 쉽게 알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는 바로 한 발로 서기인데요. 두 눈을 감고 한쪽 다리를 들고 얼마나 오래 버틸 수 있는지 시간을 재보는 거예요. 보통 이십 대는 사십 초 이상, 삼십, 사십 대는 삼십 초 내외, 오십 대 이상은 이십 초 미만 정도를 기준으로 보고 있어요. 이 테스트는 균형 감각과 하체 근력을 동시에 평가하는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친구나 가족과 함께 누가 더 오래 버티는지 내기하듯 해보면 재미있겠죠? 다음은 하체 근력을 알아보는 테스트예요. 튼튼한 의자를 준비하고 삼십 초 동안 의자에서 몇 번이나 앉았다 일어날 수 있는지 세어보세요. 이 테스트는 정확한 기준은 없지만 꾸준히 횟수를 기록하면서 내 몸의 변화를 추적하는 용도로 활용하면 아주 유용해요. 시간이 지날수록 횟수가 줄어든다면 근력 저하를 의심해 볼 수 있겠죠? 신체 나이만큼 중요한 게 바로 뇌 나이죠. 뇌가 젊어야 몸도 젊다는 사실. 뇌의 노화는 주의력, 기억력, 유연성 등 다양한 인지 기능으로 측정해 볼 수 있어요. 집에서 간단하게 해볼 수 있는 테스트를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트레일 메이킹 테스트예요. 이름은 어렵지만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종이에 숫자와 한글을 뒤죽박죽으로 적어놓고 숫자와 한글을 번갈아가며 순서대로 연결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일 다음에 가, 이 다음에 나, 삼 다음에 다 순서로 선을 그어나가는 거죠. 이때 중요한 건 걸리는 시간, 순서를 얼마나 빠르고 정확하게 이어가는지 재보는 거예요. 친구들과 누가 더 빨리 완성하는지 게임처럼 해보면 재미와 함께 뇌 활성화도 챙길 수 있답니다. 마지막은 스트룹 과제예요. 이 테스트는 상충하는 정보를 얼마나 잘 무시하고 올바른 정보를 인지하는지 알아보는 건데요. 예를 들어 빨간색 글자를 파란색 펜으로 쓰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보여주면서 글자를 읽지 말고 펜의 색깔을 말하는 거죠. 파란색 잉크로 쓰인 빨간색이라는 글자를 보고 빨간색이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파란색이라고 말해야 해요. 익숙하지 않은 정보가 충돌할 때 뇌가 얼마나 빠르게 올바른 판단을 내리는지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자, 오늘 알려드린 테스트 어떠셨나요? 이 테스트들은 내 노화 정도를 가늠하는 지표가 될 수도 있지만 꾸준히 연습하면 노화를 늦추는 좋은 훈련법이기도 해요. 오늘부터 매일 조금씩 도전해보면서 젊음을 유지해보는 건 어떨까요?